How you doing? Are you lost in the desert? We don't know each other.
자, 안녕하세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
야, 어떠세요? 한강에 나와보니까.
아, 저 진짜 오랜만에 나왔는데 아, 가을이라 그런지 너무 좋네요.
음, 자, 한강 많이 오시나요?
저 오랜만에 나와 봤어요. 이런 분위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음. 자, 지금 스노우라인 제품들과 함께하고 계신데 일단 가장 중요한 의자.
네. 음.
자, 어떤 것 같으세요? 처음에 봤을 때 느낌과 실제 앉았을 때 느낌.
아, 처음에 봤을 때 디자인도 예쁘고 되게 안락해요, 지금. 네.
어, 그러니까 생각했던 것보다 안락해요? 아니면 덜, 더 안락해요?
더 안락해요. 네.
어, 지금 체중이 좀 나가시는 것 같은데 혹시나 무너지지 않을까 하는 걱정은 없으셨나요?
네. 처음 봤을 때 쪼끔 불안해 보였는데 막상 앉으니까 튼튼하고 예 되게 뭔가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.
음. 어.
앉 앉는 게 편하고.
어. 어, 괜찮아요?
네.
네. 어, 다행입니다. 자, 지금 여기 테이블이 있는데요. 이 테이블 이런 거 혹시 이용해 보셨나요?
아, 저는 캠핑은 잘 안, 안 가서 오랜만에 나와서.
아, 캠핑 잘 안 가죠. 어, 그럼 캠핑 같은 거 많이.
저도 캠핑이 처음이라 이런 용품들을 처음 봤는데 어 집에다가 하나 놔 놔도 좋을 것 같아요.
네네. 아, 맞아요. 요즘에는 테라스나 막 옥상 정원 같은데 이렇게 캠핑의 감성을 좀 느낄 수 있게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. 자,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사실 요 히든 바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걸 수가 있거든요.
음.
만약에 걸쇠가 없으면 막 이런 게 다 모든 집기들이 다 여기 있으면 사실 아주 넓은 테이블이라고 하더라도 사용할 수가 없잖아요, 공간을. 그래서 굉장히 저는 이 테이블을 좋아하고, 자, 또 맥주 한 잔 하셔야죠.
네.
네, 좋죠.
어, 혹시 뭐 운전해서 오시거나 그런 건 아니죠?
아니죠.
네, 아니에요.
아, 네네.
네.
자, 그러면 cheers 한번 할까요?
네.
네. 또 한강에 오면 이 한강의 정취와 함께. 네. 아, 사실 이 맥주는요, 뭐 컵라면도 이렇긴 한데 어디서 먹느냐에 따라서 맛이 좀 다른 것 같아요.
맞습니다.
자, 평소에 먹던 맥주보다 얼마나 맛있습니까?
아, 한 만 배 정도 더 맛있나요?
만 배! 어?
더 훨씬 맛있죠. 그 분위기의 감성이 더 추가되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요.
와, 그러니까요. 아, 맞습니다. 근데 이게 진짜 신기한 게 있어요. 의자가 지금 편안하고 잘 받쳐주고 있잖아요. 근데 혹시 한번 들어본 적 있으세요?
오, 아니 들어보진 않았어요.
한번 일어서서 한번 일단 어느 정도 무게일 거라고 생각을 하시고 한번 들어봐 주세요. 자, 한번 들어보세요.
오.
저! <laughs> 좀 놀랍지 않나요?
네. 너무 가벼운데?
어. 그러니까 이게 저희가 오늘 캠핑이 아니라 사실 피크닉이잖아요. 그러니까 짐이 너무 무겁거나 헤비하면 좀 이동하기가 좀 번거롭잖아요, 한강인데.
네.
네, 그래서 이렇게 가벼운 제품을 많이 선호하는데, 제가 오다 보니까 대여점도 있단 말이에요. 돗자리나 테이블 대여도 해주는데 또 어떠신 것 같으세요?
아무래도 이제 대여를 하면은 이제 가격적인 면에서 더 비쌀 수도 있잖아요. 이제 여 그쵸.
그렇죠. 사라지는 돈이니까.
여러 번 하면 또 그만큼 돈이 더 나가니까. 근데 이제 스노우라인 제품을 마음에 드는 거를 하나 구입하면 또 오래 쓸 수 있으니까 그런 면에서 장점이 있지 않나.
네. 어, 맞습니다. 어, 또 되게 중요한 얘기 해주신 것 같아요.
네. 네.
사실 경제성을 또 회사원이신 거죠?
맞습니다.
네. 회사원들은 또 고정적인 수입이 있기 때문에 또 경제성을 무시할 수가 없는데, 어우, 굉장히 탁월한 말씀이신 것 같아요. 자, 지금 아직 치킨이 오고 있는데 치킨까지 곁들여지면 정말 환상의 조화가 이루어질 것 같아요. 치킨, 맥주, 그리고 한강, 그리고 스노우라인까지. 야, 혹시 평소에 스트레스가 좀 있으셨나요?
네.
어? 그래요? 어떤 스트레스가?
아 그냥 뭐 뭐 개인적인 스트레스도 있고 뭐 출퇴근할 때도 졸리고 그러니까 뭐 그냥 누구나 느낄 수 있는 그런 스트레스.
음, 음. 평범하지만 직장인이라면 누구나 갖고 있는 스트레스.
예. 그쵸.
그 사실 캠핑을 간다는 거는 캠핑장 예약도 해야 되고 시간도 빼야 되고 또 뭐 장거리를 또 운전해야 되고 하니까 좀 접근성이 없을 수도 있잖아요. 바쁜 일상을 사는 사람한테는. 근데 사실 한강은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지 올 수 있으니까 네, 좀 자주 나와보시면 스트레스 해소하는 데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.
네, 맞습니다.
네, 어떠세요? 스트레스가 좀 있으세요?
누구나 갖는 이제 직장인의 고통이죠, 아무래도.
고통까지 갑니까?
예.
야.
그럴 때마다 이렇게 나와서 이런 스노우라인 제품으로 분위기, 감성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음,
한 번씩 해소, 해소할 겸.
그러니까요. 자, 오늘, 오늘을 기점으로 제가 또 이게 한강 돌아다녀 보면은 굉장히 많이 발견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. <laughs> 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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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럴 것 같은데. 혹시 스노우라인 제품을 이렇게 만나보셨는데 이 중에서 좀, 아, 이거 좀 구매하고 싶다라고 느꼈던 게 있을까요?
저는 이 컵이요.
아, 머그.
일상생활에도 충분히 사용이 가능할 것 같아요.
네, 맞습니다. 또 지구를 사랑하시는 거죠?
네.
<laughs> 어, 혹시 뭐 나 이거 좀 구매해보고 싶다 하는.
어 저는 이거 식기 세트가 되게 좋아 보여 가지고 어 구성도 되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.
음, 네, 맞습니다. 네, 네, 맞아요.
네.
그리고 이게 또 메쉬라서 건조까지 완벽하더라고요.
네.
큐알코드 아까 제가 찍어보셨는데 뭐 찍어보니까 뭐 제품에 대한 뭐가 나오나요?
여러 가지 정보가 나오는데 가격도 나오고 뭐 어떻게 구성되어 있다 이것도 이제 사진으로 다 이렇게 깔끔하게 나와 가지고 보기 좋았어요.
음, 어, 그렇군요. 자, 오늘 스노우라인 제품들과 함께 해보고 있는데 지금 일단 침낭을 덮고 계세요. 자, 어떤 거 같으세요? 침낭?
어, 따뜻해요.
어, 따뜻해요. 당연히 침낭이니까 따뜻할 건데, 자, 그거 말고 혹시 또 느끼는 거?
네, 그죠?
집에서 덮는 이불 같아요.
어, 이게 안에 보면은 이 벨보아라고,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후리스 제품처럼 안감이 돼 있거든요. 그래서 좀 포근함이 있고, 또 이게 두 개가 합체되는 거 혹시 아세요?
어, 몰랐어요.
엄청 커다란 이불로 쓸 수가 있어요. 그럼 이제 뭐 제 또래는 없는 것 같은데 옛날에 저희 전기 게임 이런 거 혹시 들어보셨어요? 수학여행 같은 데 가서 이불 속에 손 넣고 하는 전기 게임이 있고 다 같이 엄청 큰 이불 덮고 하는 게임이 있거든요. 아, 모르시는군요. 그런 것도 할 수 있고 또 뭐 감성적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. 어, 저 궁금한 거 있어요.
네.
지금 병맥을 따셨는데 혹시 오프너를 갖고 오셨나요?
아니, 안 갖고 왔는데.
그거 어떻게 치, 치아로?
<laughs>
숟가락.
야, 대박입니다. 이걸로 잘 따지던가요?
아주 잘 따졌습니다.
아, 누가 따셨어요? 어떻게 쉽게 잘 따지던가요?
네.
어, 혹시 제가 질문 하나 드릴게요. 요 제품 스노우라인 제품인데, 자, 요게 어떤 소재로 만들어진지 아시는 분? 막간을 위한 퀴즈. 만져보셔도 되고 들어보셔도 되고. 자, 뭘로 만들어졌을까요?
스타일?
스테인리스? 스테인리스는 좀 더 뽀얗고 무겁잖아요. 이건 무겁지가 않거든요. 맞, 맞췄어 지금.
어? 어?
자, 알고 말씀하신 거예요? 지금 진짜 찍으신 거예요?
찍었어요.
자, 혹시 일상생활에서 티타늄이라는 단어를 혹시 들어본 적 있으세요? 어, 어디에 쓸까요? 티타늄은 어디에 쓸까요? 제일 많이 들어본 자전거.
자전거.
맞아요. 자전거도 가벼워야 되고 <laughs> 튼튼해야 돼서 자전거에도 많이 쓰고, 약간 부자신 것 같고. 왜냐면 일반 사람은 티타늄 자전거는 제 손을 못 대요. 자동차 값이거든요. 자, 또 안경에 혹시 티타늄, 선글라스에 티타늄 들어가는 거 아세요? 좀 고가의 안경은 티타늄으로 만든 안경이 있어서 굉장히 가볍고 견고합니다. 그래서 이게 티타늄으로 만든 제품이에요. 그래서 생각한 것보다 훨씬 가볍고 병뚜껑을 땄을 때도 전혀 휘어짐이 없이 딸 수 있었던 게 여기 식기 세트입니다. 이 테이블은 사실 따로도 쓸 수 있고 또 일체형으로 합체한 거예요. 지금 합체를 해놓은 상태 따로도 쓸 수 있거든요. 이 제품 혹시 어떤 거 같으세요?
되게 가벼워요.
되게 가벼워요.
튼튼해.
맞아요. 이 제품이 백패커들이라고 해서 배낭에다가 캠핑 도구를 이제 싣고 가서 네, 거기서 이제 캠핑하는 백패커들한테 굉장히 인기 있는 제품이고, 지금 이렇게 또 피크닉에서는 또 따로 또 같이 쓸 수 있어서 되게 유용하다는 것 같습니다. 자, 혹시 큐알코드 해보셨나요?
네, 해봤어요.
네, 어떤 정보들이 나오던가요?
크기 정보랑 좀 백패커 이런 얘기들이 나왔어요.
어, 그래요. 자, 나는 오늘 여기 와서 이런 스노우라인 제품들을 보면서 아, 요 제품 좀 탐나더라, 갖고 싶더라 한 거 누구부터 말씀드릴까요?
침낭이요.
침낭. 아, 침낭 왜?
아니, 부드럽고 가볍습니다.
네, 가볍고.
네.
어, 근데 진짜 이거 아까 전에 이거 두 개 합체하는 거 보면 깜짝 놀랄 수도 있어요. 깜짝 놀랐어요, 저도. 혹시 갖고 싶은 거?
저는 수저요.
아, 수저 세트. 어, 티타늄을.
가벼워서 갖고 다니기 좋은 것 같아요.
네. 그리고 저는 사실 수저 세트를 굉장히 강추드리는 이유는, 보통 이런 피크닉을 오면 나무젓가락, 일회용 숟가락을 많이 쓴단 말이에요. 근데 이렇게 어, 티타늄으로 된 스노우라인 제품을 쓰면은 친환경이니까 네, 환경을 보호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 한번 또 만났으니까 cheers 한번 하시죠. 네. 어, 이거 누가 먹던 건데? <laughs> 아, 잠깐만. 지금 맥주 드시다가 지금 콜라 드시는 척, 요조숙녀이신 척 하시는 거예요, 지금?
아니요.
그러면은 섞어 드시는 거예요?
아, 네, 섞어 먹었습니다.
아, 폭탄 콜라로. 아, 네. 그럼 짠 한번 하시죠. 네. 저는 드시던 거지만 짠만 하겠습니다. 같이 하나, 둘, 셋.
짠.
짠! 와!
기가 막힙니다.
기가 막힌다.
최고입니다.
최고.
<laughs>
어? 약간 외우신 멘트 섭외되신 분은 아니죠? 어? 최고입니다. 이렇게 하셨는데, 어. 자, 그럼 한번 시식을 해볼까요? 뭐 이걸로 드셔도 되고. 네. 네, 한번 시식 해보겠습니다. 진짜로 최고입니다. 일지. 최고입니다.
최고입니다.
어, 아, 그렇게 하면 안 돼요. 최고입니다. 이렇게 에이아이처럼 말씀하세요. 자, 어떠세요, 맛이?
최고입니다.
어, 약간 너무 대사같이 하시는데. <laughs> 스노우라인 제품과 함께하는 한강 피크닉 어떠셨나요? 어, 저는 너무 좋았는데요. 이처럼 스노우라인 제품은요, 캠핑뿐만 아니라 피크닉에서도 일상생활에서도 다양하게 사용이 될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너무나 가볍고 예쁘고 튼튼하고 실용적이기 때문이죠. 앞으로도 여러분에게 다양한 공간에서 많은 사랑을 받는 스노우라인 제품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저 치킨 하나만 더 먹을게요. 저 하나 더 먹어도 되죠? 아, 감사합니다. 아, 너무 맛있어가지고 자주 와야 될 것 같아요. 그죠? 음, 어, 진짜.